청량리 시장의 숨은 달인을 찾아라. 사과의 달인편 지금 시작합니다.
저는 이 자리에서 한 18년 정도 장사를 했고요. 지금 나오는 사과는 부사 한 가지밖에 없고요. 이게 이제 부사가 지금은 이제 나무에 가면 매달려 있지 않을 거예요. 추우니까. 이걸 따다가 저장이 제일 잘 되는 사과가 이제 부사예요. 겨울철에 사과는 부사, 배는 신고. 요거 두 가지가 저장이 잘 돼요. 쉽게 얘기해서 요렇게 이제 저온 저장 창고에 보관을 한다면 일정한 온도로 보관을 했을 때 내년 여름 아오리 나오기 전까지 드실 수 있는 게 부사예요. 그 보관법부터 그다음에 고르는 법까지 좀 쉽게 알려드릴 테니까 제일 처음부터 스타트하는 게 파란 사과 아오리, 그 다음에 그 홍로, 추석 때 제일 많이 보는 게 홍로예요. 홍로, 그 다음에 양광, 그 다음에 뭐 시나노 스위트, 그 다음에 부사, 요렇게 크게 보고, 그 다음에 그 사이에 우리가 백설공주 사과라고 빨간색 홍옥 사과가 있어요. 그거는 이제 보통 보면 10월 한 초에서 말 정도에 나오는 사과거든요. 그 홍옥이라는 사과는 우리가 닦았을 때 반질반질하게 윤이 나는 거. 그런 사과 그렇게 크게 볼 수 있고, 사과 종류는 우리가 들어보지도 못한 사과 종류가 사실상 많아요. 근데 부사 중에서도 보면 그냥 다 지금 나오는 거는 다 부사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예, 저장되는 건 부사밖에 없어요. 제일 좋은 거는 일단은 맨질맨질한 거보다 거칠거칠한 게 좋은 거예요. 예를 들어 같은 가격인데 이게 많이 크다 해도 요렇게 거칠거칠한 게 사과는 맛있는 거예요. 맨질맨질하면 당도가 아무래도 떨어져요. 두 가지 다 충족했는데 두 개 다 거칠거칠하고 사과가 좋다. 그럴 때는 좀 더 무거운 거. 사과는 무거운 게 좋아요. 사과뿐만 아니라 모든 과일이 무거운 게 좋은 거예요. 맨질맨질한 거랑 거칠거칠한 거 차이인데, 이 육안으로 보시면 이제 차이가 분명히 나는데, 요거도 한번 드셔보세요. 요거도 한번, 이거 판단을 해주셔야지. 이제 두 번째 게 거칠거칠하다고 잘랐는 거, 요걸 보시면 이게 이제 손님들이 말하는 꿀이라 그러는 건데, 그렇다고 뭐 꿀이 드는 건 아니고 이게 밀빙 현상이라고 기온차가 많이 날 때 생기는 그런 상황이에요. 우리가 장사를 해보면 이게 생물이기 때문에 100%짜리는 없어요, 항상. 근데 보면 확률이 아까 전에 뺀질뺀질한 거 있잖아요. 그거는 꿀이 없어요. 있을 수가 없는 거예요, 이거는. 빨간 바탕에 흰 점이 많은 게 이제 기본인데, 일교차, 춥고 덥고를 많이 반복을 했기 때문에 이런 상황이 생기는 거예요.
확실히 거칠거칠한 게 좀 단 것 같은 느낌.
근데 표정의 변화는 없는 것 같은데. <laughs> <laughs> 이제 손님들 보고 제가 이제 설명을 드려가지고 좀 거칠거칠한 걸 찾아라 그러면 좀 이렇게 좀 오답을 찾으시는 경우가 많은데, 그것도 안 될 때는 일단은 무거운 것만 찾으시면 돼요. 무거운 것만. 아까 전에 뭐 이게 더 맛있다는 거지 이거는 맛없고 이거는 맛있다가 아니에요. 아까 전에 처음에 드셔봤던 뺀질뺀질한 것도 맛있어요. 충분히 맛있어요. 충분히 맛있지만 더 맛있는 걸 찾으려면 아무래도 거칠거칠한 게 낫다. 예. 그리고 좀 무거운 게 낫다. 그래야 당도가 좀 많이 올라와요. 중요한 건 이걸 가져가서 실온에 두면 절대 안 돼요. 마트나 백화점 가면 혹시 랩에 싸놓으신 거 보셨죠? 랩. 그건 이제 공기와 접촉을 차단하기 위해서 한 거예요. 사과나 배는 공기와 접촉을 차단해야만이 오래 가는 거예요. 공기, 일반 실온상에 저런 식으로 예를 들어 집에 가서 보관을 하게 되면 푸석푸석하게 변해요. 뭐 하루아침에 썩고 이런 건 없는데 아무래도 이게 사과의 생명은 아삭아삭거리는 게 생명이기 때문에 봉지에 싸서 그냥 냉장고에 보관하시면 돼요. 봉지에 싸서 밀봉을 시킨다고 생각을 하시고. 배는 지금 나오는 게 신고 하나밖에 없어요. 이제 가을철에 추석 명절 때 나오는 게 보면 원황이라는 배도 있고 화산이라는 배도 있고 장심랑이라는 배가 있는데, 그 중에서 우리가 제일 많이 찾는 배는 원황이라는 배고, 지금 이제 소개하는 거는 이제 신고가 이제 저장이 되는 배예요. 배를 이렇게 보시면 배는 성질이 무르기 때문에 요 망에 씌워 넣는 경우가 많은데, 배는 진짜 맛이 없으면 이제 무맛에 가까우니까 우리가 손님들 보고 골라라 그러면 뭐 고르시는 방법은 다 틀려요. 근데 어떤 손님은 요런 걸 고르시는 분이 있어요. 요런 거. 예. 왜 그러냐고 제가 물어보면 좀 거칠거칠할 것 같아서 맛있게 생겼다 그러는데, 이게 맛있냐 이게 맛있냐 했을 때는 요런 게 맛있는 거예요. 색깔이 맑은 거. 맑은 게 맛있는 거예요. 환한 거, 우유빛깔 나는 거. 예. 그리고 이것도 당연히 무거운 게 맛있고, 이 주둥이가 좀 넓은 거. 예, 넓은 게 확연하게 맛있어요. 요렇게 보이는 입자가 많은 거 말고 입자가 안 보이는 거. 요건 입자가 크잖아요. 요건 입자가 이제 맨질맨질하잖아요. 요런 게 맛있는 거예요. 예. 그래서 어딜 가든지 조금 환한 거, 맑은 것만 고르시면 돼요. 배도 실온에 놔두시면, 실온에 뒀을 때는 아무래도 이거 공기와 접촉이 되면 푸석푸석해질 가능성이 너무 높기 때문에 냉장 보관하시고 봉지에 싸서 공기와 접촉을 차단을 시켜주는 거죠.
수분이 빠져나가죠.
예, 수분이 빠져나가요. 수분이 빠져나가면 당연히 당분도 빠져나가고, 그러면 이제 푸석푸석해지고 신선도가 떨어지기 때문에 뭐 아무래도 맛이 없겠죠.